은혜 받으실 말씀은 두 곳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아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알려준다.
오늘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궁내에서 나셨다.
너희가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하늘의 군대가 큰 무리를 이루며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아멘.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 저 여러분이 교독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분은 본래 하나님의 형체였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기쁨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신을 낮춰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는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함께 읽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특별 찬양 후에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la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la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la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lad tidings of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